어, 뭐 아까도 여기 계신 배우분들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오늘 궂은 날씨에 어, 귀한 시간 내서 여기까지 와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이 하얼빈이라는 작품, 음, 안중근 장군을 떠나서 우리나라를 위해 어, 헌신하시고 희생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또 표하고 어, 그래서 더욱더 진심으로 임한 작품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감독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 정말 작은 화면에서 볼 수 없는, 느낄 수 없는 그런 장면들을 많이 담아왔고 어, 또 보여드리려고 최대한 많은 노력들을 했기, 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극장 와서 어, 저희의 진심을 조금 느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하얼빈이라는 영화를 만나고 어, 영화를 만들어가는 과정도 그렇고 영화의 이 영화가 하는 어떤 역할도 그렇고 그 모든 과정에서 그 생각을 굉장히 강하게 했습니다. 내가 정말 영화 배우가 되고 싶었었구나 라는 걸 이 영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강하게 느꼈던 것 같고요. 촬영하면서 어, 저희 동지들, 저희 선배님, 뭐 동료 배우분들, 감독님, 스태프들 다 같이 정말 진심을 다해서 어, 촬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화에 참여한 모든 분들을 굉장히 사랑하게 됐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제 영화 나오면 한번 보시면서 그 마음들을 조금 전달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 궂은 날씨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아, 마이크 소리를 이제 저희 동료분들 감독님하고 이렇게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캐릭터와 작품 소개를 할 때 약간씩의 그 떨림을 느꼈습니다. 거기서 다시 한번 저는 동지의 동료를 환기시킬 수 있었고요. 아, 그런 부분들이 가득 담긴 어, 하얼빈 영화입니다. 아, 여러분들 가슴속에 어, 깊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는 그런 영화이길 빌겠습니다. 아, 많이 추워졌는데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십시오. 예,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 네, 애틋한 마음을 담아서 진심으로 팀 하얼빈 모두가 어, 쌓아 올린 탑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께 어, 잘 보여드리고 잘 선사해드리고 싶어요. 그 마음 열고 받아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이고요. 이 자리 찾아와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뭐 힘든 걸음 정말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좋은 또 시간 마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 역사 관련된 작품을 많이 했는데 항상 그런 작품 할 때마다 느끼는 게 그 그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현재를 그리고 또 내일을 살아가는 힘을 또 그 무언가를 얻는 것 같아요. 어, 많은 분들께 이 작품이 그런 의미였으면 좋겠고 또 아주 좋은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drama 영상 작업을 하면서 어, 아직 큰 화면에서 보진 못했지만 현장 내내 감독님께 이런 게 가능한가요? 어, 이런 섬세한 질감과 빛과 이미지와 어, 배우들의 에너지와 그분들을 담아내려고 하는 그런 혼들이 가능한가요? 라고 여쭤봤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의미에서 저희 스태프분들에게 감독님의 완벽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같이 고생해 주신 저희 스태프분들에게 꼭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 저희 동료 배우들에게 너무 고생 많았다고 말하고 싶고, 예, 정말 좋은 영화가 곧 여러분들을 찾아갈 거라고 확신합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영화 찍는 내내 뭐 스스로에게 질문을 계속 했었습니다. 내가 저 시대에 태어났으면 독립운동을 할 수 있었을까? 뭐 저희들끼리도 그런 얘기를 했었고요. 근데 언제나 답은 하, 못했을 것 같아 라는 답이었거든요. 그만큼 얼마나 힘들고 고되고 어려운 일이고 마음이었는지, 저희가 그 마음에 그 감사함에 누를 끼치지, 끼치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또 여기 계신 배우님들과 감독님께 어, 작업하는 데는 굉장히 의지를 많이 해서 어, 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크리스마스에 오셔서 저희 하얼빈 감독님 말씀처럼 관람이 아닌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